우크라이나 방위군이 도네츠크 지역 셀리도브 마을 인근에서 러시아군의 전차를 노획하는 모습이 드론에 의해 촬영됐습니다. 텔레그램 스나이퍼 스픽스 채널은 해당 영상을 공유하며 이 작전은 제15 카라다그 여단에 의해 수행됐다고 전했습니다. 러시아군은 지난 며칠 동안 셀리도브와 미하일리우카 마을 인근에 계속해서 병력을 투입시켰으며 이는 철교 아래의 진입로를 막기 위해서였습니다. 러시아군은 도로 봉쇄를 위해 전차를 철교 아래에 위치시킨 뒤 전차에서 탈출해 도주했지만 우크라이나 공격 드론은 그들을 뒤쫓아 제거했습니다. 이후 우크라이나군은 러시아군 전차를 이끌고 자국의 진지로 향했습니다. 노획된 러시아군 전차의 기종은 소련제 T-72로 알려졌습니다. 현재 우크라이나군은 러시아군의 수적 우세에도 불구하고 도네츠크 지역의 포크롭스크 남쪽 전선에서 적군과 맞서며 주요 위치를 유지하고 있습니다. 한편 러시아군은 포크롭스크와 우크라인스크 사이 최전선의 거점인 셀리도브를 돌파하기 위해 연일 공격을 가하고 있습니다.